첫 번째로 필요한 폭만큼 이어줄게요. 쭉 이어줄게요. 첫 번째로 필요한 폭만큼 이어줄게요. 쭉 이어줄게요. 다 박으셨으면 이 아랫부분도 한번 다시 고정 들어갈게요. 왜냐면 최대한 안 움직이게 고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. 저는 이렇게 오버록 해왔고요. 깔끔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반으로 접습니다. 그러면 심지 때문에 이게 딱 접힐 거예요. 그러면 접힌 상태에서 여기 끝에 고정시켜서 막 움직이진 않을 거예요. 심지가 1cm로 다시 박아줄게요.
옆에 접어박기 1cm, 1cm 접어박기 양옆에 두 군데 쭉 할게요. 다 박으셨으면 이제 봉에 달 끈을 달아줄 건데 위치를 선정해 줄 거예요. 그래서 커튼 우선 반을 접으시고요. 여기 우선 끝에 하나 해줄 거고요. 그리고 중간에 중심 표시해 주시고요. 그리고 처음과 중심에 총 몇인지 재보시면 총 몇이 나오죠? 저는 한 85 나오는데 85에서 한 25cm 이상은 넘어가지 않는 게 좋아요. 너무 이렇게 커버리면 너무 힘이 없어서 축 처져 버리거든요. 그래서 25 안쪽으로 나눠주세요. 그러면 저는 85 나왔으니까 한 22 정도로 나눌게요. 22 정도, 22, 24. 여기서 그냥 맞지 않아도 대충 반으로 나눠주시면 돼요. 42, 22, 21, 21, 21 이렇게. 그러면 총 몇 개가 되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 5개. 반대쪽은 6개, 7개, 8개, 9개. 9개가 되네요. 그죠? 그러면 그 수만큼 준비하시고요. 저는 그 링에 이렇게 걸 거예요. 걸고 그리고 리본끈을 이렇게 걸어서, 리본끈을 걸어서 리본끈을 커튼에다가 고정을 시킬 거예요. 그래서 끈만 뺄 수 있게. 그래서 그 끈 위치도 설정을 해야 되는데 반을 접어서 그 링만 보이게, 살짝 링만 보일 정도로 위치를 설정해 주세요. 이 정도 나오게, 이렇게 나올 정도로 말고요. 이렇게 다 나올 정도로 말고 링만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링만 나올 정도로 다 잡아당긴 상태에서 링만 살짝. 그러면 끝에 리본 위치만 여기만 설정해 줄게요. 여기입니다. 그러면 끈을 여기다 두시고 다 여기다 이제 두고 얘 쭉 박으시면 돼요. 살짝 블루 살짝 지집니다. 다 이렇게 할 만큼 준비를 이렇게 하시고요.
1cm 간격으로 선을 표시된 부분에 맞추시고 1cm 간격으로 여기 부분만 살짝 왔다 갔다 고정 잘 해주시면 됩니다. 앞에서는 보이기 때문에 최대한 안 보이는 쪽으로 정리 잘 해주셔야 돼요. 끝까지 고정시킬게요. 이제 밑단 작업만 남았는데 한번 걸어보시고 밑단 작업은 제대로 한번 걸어보시고 그 사이즈를 제대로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 그리고 내가 레이스를 달 것인지 안 달 것인지 거기에 대한 또 사이즈도 다른 거니까 그 다음에 그 옆선을 이어받기를 해가지고 막 울퉁불퉁 막 지저분할 거예요. 거기를 싹 정리를 해주면 되거든요. 우선 그래서 여유분을 충분히 길게를 자르시고요. 그런 다음에 밑단은 한꺼번에 작업을 하시면 돼요. 걸으셔가지고 내가 몇 센치를 잘라야 할 것인가 거기를 몇 센치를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. 거기 이제 일자를 막 울퉁불퉁 제대로 안 예쁘게 됐으니까 하고 잘라주시고 저는 레이스를 달 거라 가지고 우선은 자른 부분을 오버록을 칠 거예요. 오버록을 치고 오겠습니다. 일단 박을 텐데요. 옆에가 튀어나와서 안 이쁜데 뒤로 놓고 옆에 요 바늘 쏙 집어넣어요. 그러면 안쪽으로 딱 들어가서 뒤에도 깔끔히 됩니다. 그래서 이 선 따라 이 선에 맞춰서 이제 박음질 시작할게요.